<clears throat> 우호 유튜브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이거 퉁사후르의 교도소 달리기 오비를 해볼 겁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플레이를 누르고, 어? 이게 왜 안 되지? 어, 퉁퉁퉁 사후르가 춤을 추고 있네요. 음. 쉽다 해볼게요, 오늘은. 이거 뭐야? 와, 이 사람 뭐 하는 거야? 와, 이건 모르겠고 <clears throat> 일단 여기로 가는 건가 봐요. 일단 문을 열고 가볼게요. 계속 펀치를 해보요, 해볼게요. 와, 부셔졌다. 여기 한 칸씩 올라가야 되나봐요. 으쌰, 으쌰. 오, 이거 선풍기가 작동하는 줄 알았네요. 퉁퉁퉁 사후르. 안녕. 이 버튼 누르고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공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얘기랑. 이게 어디야? 좋아요 카운터. 섹션 에이트. 오, 같이 가. 자, 어, 자, 자라이. 자라이? 뭐, 일단 모르겠고, 빨리 가. 퉁퉁 싸워한테 잡혔다. 으, 죽었어. 그, 그, 다시 가봐. 다시 가보자. 퉁퉁퉁 사후르 이번에 안 잡히지 않을 거야 하고. 얼른 와, 퉁퉁퉁. 회원님. 달리기, 달리기. 이리로 오세요. 오세요. 여기로, 여기 있잖아. 나 여기 있어. 근데 나를 따라오고 있지? 우와. 떨어지겠다. 알겠어, 퉁퉁퉁. 떨어졌네. 일단 가보자. 우와, 여기 어디지? 여기다. 아, 오, 유빈이 죽었어. 응, 여기부터. 오, 유빈이 미안해. 내가 뭘 본 거야? 방구? 뭐지? 어, 죽었어. 방구 끼고 있잖아. 근데. 오, 삽이 있었구나. 이걸 가보, 캐보자. 이샤. 여기는 어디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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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와, 이거 무서워. 오, 우와, 떨어질 것 같아. 살려주세요.
오, 유리 부셔지나봐. 조심조심. 부셔져. 가시밭. 음, 음. 일단 빨리 얼른 뛰어가자. 우와, 무서운 게 너무 많다, 여긴. 얼른 가자. 달, 달려, 달려. 퉁퉁퉁 사후르가 있어. 어, 어떻게 발견했어? 뚱뚱뚱 사후르. 아, 잡히겠다, 이러다가. 어머, 진짜, 으아, 잡혔다. 살려주세요. 뚱뚱. 으, 이제 다시 가보자. 난 용감만이야. 우후 유튜브는 용감해. 그래서 얼른 무섭지 않게 가자. 천천히. 떨어져도 괜찮아? 진짜 떨어졌어. 뚱뚱뚱 사후르 나한테만 오지 않으면 돼. 잡힐 뻔했잖아. 으아. 어떻게 돌아서 가지? 으아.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필수입니다. 이걸 보려면, 이걸 보려면 구독, 좋아요 필수입니다. 와, 발견했어, 퉁퉁퉁. 퉁퉁이 나를 발견했어. 죄송합니다, 퉁퉁님. 퉁퉁님, 죄송해요. 조심히. 이제 쉽다. 오, 여기로 가는 거. 오, 저기 퉁퉁 있다. 퉁퉁 아니야. 어, 뒤에 뭔가 있어. 가볼게요, 한번. 어, 뭐야. 왜 밖으로 나갈 수 있나? 아, 왜 밖으로 나갔어요? 이거 뭐야? 이게 비밀의 문인가? 어, 여기 어디야? 일단 다시 들어갈게요. 응. 저기가 출구인가 봐요. 여긴 줄 알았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야호! 올라간다, 올라간다! 쭉쭉! 여긴 어디지? 오. 어, 카페텔, 어, 막혀있네요. 반대로 한번 가보죠.
오, 이거 맛있어요. 오, 빨라졌어요. 오, 이상해. 잠깐만요. 우왕. 우왕. 내가 이렇게 빨랐나? 야! 야! 야, 아, 떨어졌다. 다시 해보죠. 으아, 떨어졌다. 액. 이제 대결을 해볼게요. 오, 방금 왜 뒤집어졌지? 캐릭터가? 어, 점프 못할 뻔했어요. 어디요? 여긴가? 아니네. 아, 이거 방금 꼈다. 시원해. 어, 이거 뭐예요? 왼, 맨 왼쪽에 밑에 에스씨피 뭐가 사망했다 하네요. 일단 다시, 잠깐만요. 이게 어디지? 창고 들어가 보자. 우와, 어, 누구세요? 아, 사람이구나, 플레이어. 가보자. 어, 안 들어간다. 꼈다. 어, 됐다. 가볼게요. 네. 다시, 오케이, 됐다. 야, 이 플레이어랑 같이 해볼까요? 내 건법을 훔쳐갔어. 너 훔쳐가지 마. 이야, 이야, 조심히. 어, 여긴 어디지? 근데? 어디지? 밸브 타기? 핸드폰에서 점프! 우와. 으아! 죽었잖아요. 어, 어딘가? 여기네. 자, 음, 자꾸 다이빙. 오케이, 누가 이메일 보냈길래 좀 찾았어요. 우와, 유튜브에서 같이 활동할게요, 저분과. 일단 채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음, 나갔네. 그러면 저는 혼자 해볼게요.
여기서 바로 다이빙! 세개 레버가 다 꺼졌어요. 이제 다시 올라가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점프하면 잘 된다는데. 오, 잘 된다, 진짜. 보자. 으쌰! 오, 떨어질 뻔했다. 으쌰, 으쌰. 가볼게요. 이렇게? 아니네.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이렇게. 오, 떨어질 뻔했다. 얼마나 가야 되지? 이건 어디? 아, 이렇게? 어려워. 근데 잘하는데 좀. 간지러운데? 안 돼! 간지러운 데가 있는데 지금 못 긁어요. 흐. 그 대신 구독, 좋아요 하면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만 할 수 있어요. 볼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우리 제 힘이 됩니다. 우리 유튜버의 힘이 됩니다. 더 구독, 좋아요 오십 명 달성하면 더 열심히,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짐하겠습니다. 이 말은 다짐하겠습니다. 아, 안 올라가. 안 돼. 안 돼. 오케이.
이왕 이왕 도리.
해볼게요, 한번. 어떻게 눈치챈 거야? 텅텅을 비울 수 있다고? 텅텅을 수 있도록? 그래서
이왕 이왕 도리.
야, 맞아, 안 돼. 죽어! 죽었다. 퉁퉁, 어, 뭐야. 이거 뭐예요? 저 몇 밖으로 나가왔어요. 아, 뭐지? 살려주세요. 가만히 있어. 안 돼.
하는 건 아니겠지? 휴, 다행이다. 아니, 갑자기 통통이를 밟았는데 갑자기 맵 밖으로 나갔어요. 이런 버그도 고쳐주세요. 어, 포도주 가운데 챙겨가려는데. 아쉽다. 가볼게요. 어, 씨씨티비가 있어요. 누군가 보고 있나봐요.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요. 어, 미끄럼틀이다. 미끄럼틀, 와, 재밌다. 엄청 재밌다. 우와. 응, 누가 들어오는 거지? 응? 더 깊숙이 가보자. 여긴 어디? 어, 여기 다 길. 점프, 안 돼. 점프. 그냥 올라갈게요. 출구래요. 올라가는 곳인가? 우와. 어, 이거 어려운데. 오, 나 잘한다. 야. 야. 오케이. 안 돼. 어, 다행이다. 휴, 살았네. 한 번에 되는 건 처음이다. 왜? 뭔가 스스로. 근데 이렇게 다시 주워서 대, 다시 사용하면 되잖아요. 갖고 와. 완료. 음, 군대차 같은데 군대차를 타고 가볼게요. 내금 좀 폭발, 폭발, 폭발. 와, 이, 이 사람 소설한데요? 이상하다.
우와, 공중에 떠요. 뭐요? 오, 여긴가 보다. 빨리 내려야지. 거의 공짜인가? 아니네. 매직갑 백는? 어, 라디오다. 안녕, 라디오. 어, 제발, 제발. 장착할 수 있나? 아, 안 되네. <clears throat> 일단 가볼게요. 마지막 스테이지네요, 이게. 마지막에 뭐 할지 궁금하네요. 옆으로 올라가는 처음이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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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 돼! 떨렸어요. 괜찮아요. 그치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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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올라가요. 응, 헬기예요. 빨리 타줘. 얍! 배지휴? 일단 모르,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가볼게요. 음. 우왕, 가는 중. 어디지? 여기가 어디지? 이거.
난 오늘 네가 김 받으면 좋겠어. <clears throat> 난 내일 김 받으면 내, 넌 내일 네가 김 받으면 좋겠어. 난 올해 내 네가 김 받으면 좋겠어.
우와. 야.
그냥 넌 김 받으면 좋겠어. 은혜야. 엄.
와.
봐.
점프. 달리기.
이왕 이왕 도리왕 딩다디딩다디딩다.
여긴가 아까? 아닌 것 같아. 저기가. 모르겠지만 다시 게임 어, 어딨어? 저기 있다. 무슨 소리죠? 우와, 편상 로벅이네. 전 로벅이 없어요.
개웃김. 음.
어쩔 건데? 에이, 에이, 이. 야, 돈 벌어 갈 수 있나? 못 간다. 네. 갈게요. 여기를 해서 갈 수 없다. 이제 갈 수 있다. 우와, 이거 이상해요. 안 돼. 끄, 끄. 다시 똥통이 볼래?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여기 여기로 통과해요. 그 다음 떨어져요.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 이렇게 점프.
에라이. 에라이. 이렇게 있어. 왜 막혀있니? 비밀 장소가 다이아몬드가 있었네요. 이건 얻어야지. 그럼 변신할 수 있나? 없네. 음.
예, 겁나 길네.
아니, 그러면 딴 게임을 해볼게요. 수혁, 야, 수혁이 어드민. 이거 수혁이 어드민 그렇게 해서 예비 관리자가 아니고, 그, 어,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원래 구이 관리자 있는데 바뀌었어요. 근데 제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밴을 시킨 거예요, 일 일. 이거 좀 널리 퍼주게 리믹스 좀 해주세요. 들어가 있을걸요, 아마도? 오, 아니네. 이제 밴 풀렸다. 아, 에이, 진짜. 이거 안 된다니까요. 봐봐요. 이렇게 해도 그냥 안 켜요. 봐봐요. 욕설 안 했는데 욕설 된다고. 오늘 십팔 일이잖아요. 십팔 일 육오사 네 시 십팔 분에 풀린대요. 그럼 이 게임을 해볼게요. 이 게임 팬 한번 해볼게요.
아빠 뭐 하고 있어? 아, 샤워한 거 아니었어? 와, 똥 싸는 그렇게 오래 걸려? <laughs>
우와,
어? 어? 네.
잠깐만. 너무 춥지 않나?
오늘 여기까지 안
<laughs>
아니. 음.